자, 현장 또 왔고요. 어, 어제는 하루 종일, 아, 그저께 비가 왔기 때문에 어제는 하루 종일 건조하는 시간을 좀 가졌고요. 일단 문짝 좀 띄워놨어요. 문짝 수리를, 도색을 다시 다 할 거라서 어, 일단 오늘은 어, 얼마나 건조가 좀 잘 됐는지, 아, 뽀송뽀송해졌는지 그런 부분 좀 점검을 하겠습니다. 네, 완전히 말랐고요. 네, 없습니다. 예, 오케이, 다 말랐고요. 이쪽도 네, 물기가 전혀 없습니다. 네, 물기 전혀 없고요. 이쪽도 여기가 지금 화장실, 어, 화장실 벽면이라서 여기가 마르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빨리 마르고 있는 것 같아요. 저쪽 벽보다는 살짝 조금 더 습이 아직 좀 있는 것 같아요. 바짝 말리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이쪽이죠. 화장실 벽면 쪽. 지난번에 봤던 데가 이쪽. 네. 이거 말리려면 며칠 걸릴 것 같은데. 그래도 막 몇 달씩 걸리지 않는 게 어딥니까? 몇 달씩 걸릴 수도 있거든요. 다행히. 이렇게 보면 네, 물기가 없습니다. 바짝 말랐어요. 이쪽 벽면 보면 지금 여기 윗부분, 여기 위에서부터, 여기서부터 습이 쭉 떨어졌던 게 나와 있거든요. 이 구멍도 막아야 될 것 같고, 이런 모양새잖아요. 이렇게 쭉 흘러내렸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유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쪽 벽면을 보면 바닥은, 바닥은 상관없는데 이쪽 창문 쪽, 이쪽이 에이, 곰팡이가 좀 있었는데, 여기 곰팡이가 있다는 얘기는 결국엔 누수하고 결로하고 같이 있었다는 얘기. 이렇게 이것도 처다, 처방 방향이 결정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쪽도 보면 어, 여기 조금 습이 남아있네요. 요거 제거해봐야지 알겠는데, 그 다음에 이쪽 금간 쪽 여기 요거 이쪽 여기가 요 위에 쪽보다도 여기 위에, 여기 위에 쪽, 요 밑, 밑에보다도 위에 쪽이 조금 요건 좀 더 보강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쪽은 다 어쨌든 바짝 말랐고요. 네, 여기는 뭐 큰 문제 없는 것 같아요. 이쪽은. 그리고 이 안쪽은, 바깥쪽은 어, 지금 짐이 많이 있다 보니까 요, 여기도 어, 방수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저쪽 수, 어, 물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, 여기도 무시 못하죠. 그러니까 저 바깥쪽에서 흘러 들어가서 침투해서 요 바닥, 요 바닥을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, 저쪽에 수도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쪽 바닥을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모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사를 다 한 다음에 어, 나중에 추가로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다음에 그리고 어, 이쪽을 보면 요게 타일하고 벽, 여기에 몰딩 시공이 되어 있던 부분이거든요. 근데 요거를 까니까 여기 지금 공간이 요만큼 요만큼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몰딩을 까니까 이 안에서 뭐 바퀴벌레 사체도 많이 나왔고, 어, 여기, 여기 다 벌레들 배설물이거든요. 아, 그래서 여기는 그러니까 이, 이쪽에 전반적으로 몰딩, 어, 밑에 부분의 걸레바지 쪽은 다 타일 걸레바지로 어, 돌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로 준비를 할 계획이에요. 네, 그냥 나무 몰딩은 사용하지 않는 걸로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쪽은 이상 없고, 이쪽도 바짝 말랐습니다. 네, 네, 바짝 말랐어. 이상 없이. 네.
이게 지금 일 차적인 방수, 외벽 방수, 외, 외부죠. 외부 쪽의 방수만으로도 어, 효과를 확 느꼈었던 게 뭐냐면, 이 방이 이제 어느 정도 좀 건조가 된 다음에 이 밖을 나가니까, 이쪽, 이쪽을 나가니까 여기서 습이 확 올라오더라고요. 냄새하고, 어, 습한 기운이. 그래서 이쪽이, 어, 여기까지 방수 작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어쨌든 집 안에 지금 현재까지 외벽에 일 차 방수를 한 것만으로도 요 정도 효과를 좀 보고 있다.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어, 그래서 오늘 하루 정도를 더 말리고, 어, 오늘, 내일 한 이틀 정도를 좀 더 건조시킨 다음에 이쪽에 방 내부, 내부 쪽에 도막 방수를 진행을 할 겁니다. 오케이, 또 진행 사항을 말씀드릴게요.